뱃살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열심히 운동해도 배만 stubborn하게 남아있는 이유, 사실은 운동 순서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이 증명한 뱃살 제거를 위한 혁명적인 운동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스칸디나비아 연구에 따르면 같은 날 웨이트와 유산소를 같이 한 그룹보다 따로 한 그룹의 복부 지방 감소율이 3배 가까이 높았다고 합니다. 단순히 순서와 분리만 바꿨는데 결과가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한국 연구에서는 웨이트를 먼저 한 그룹이 체지방 4%, 복부지방 5% 감소, 유산소를 먼저 한 그룹은 겨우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중국 베이징 수도체육대 연구팀도 같은 결과를 확인했죠. 근력 먼저, 그 다음 유산소가 지방 연소의 핵심 공식입니다. 왜 그럴까요? 근력 운동을 하면 근육 속 글리코겐이 먼저 소모됩니다. 그 상태에서 유산소를 하면 남은 에너지원으로 지방을 훨씬 더 빨리 태우게 되는 거죠. 게다가 근력 운동 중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과 아드레날린이 지방 분해 효소를 활성화시켜 더 강력한 지방 연소를 유도합니다. 최근 메타 분석에 따르면 고강도 간헐 운동 HIIT는 복부와 내장 지방을 빠르게 줄이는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또 근력과 유산소를 균형 있게 결합한 복합 운동이 체중, 체지방률, 심폐기능을 동시에 개선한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근력 운동 3040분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풀업 같은 대근육 복합 운동. 이어서 유산소 2030분 최대 심박수의 6070% 강도로 러닝머신, 자전거, 수영 등. 이게 바로 과학이 입증한 뱃살 제거 루틴입니다. 뱃살 전쟁의 비밀, 이제 아셨죠? 운동 순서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2배 이상 차이 납니다. 여러분의 뱃살, 이제 진짜 끝장낼 때입니다. 더 많은 과학적 운동 꿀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